어? 됐다. 뭐야 이거. 자, 염량의 샹치 덱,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추천해준 덱인데 일 코스트에 앤트맨, 엘렉트라, 에이전트 십삼, 스쿼럴걸, 나이트크롤러가 들어가고 이 코스트에는 안젤라, 리저드맨, 삼 코스트는 비숍, 코스모, 사 코스트에 이 덱의 핵심인 샹치, 샹치가 들어가고 사 코스트에 카자르, 그리고 오 코스트에 블루마블. 뽁구는 비읍, 기역, 지속력이 좋아요 덱이랑 상당히 비슷한데 여기에서 샹이 들어가요. 샹이. 샹치 덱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써봐야겠다. 이 구역의 카드를 내면 이 구역에 해당 카드의 사본으로 채운다. 뭐 <laughs> 살벌한 맵 나와버렸어. 야, 어? 여기 아주 강력한 놈 하나를 내야지. 여기서 어? 어정쩡한 놈이나 이 허접한 놈 내버리면은 첫 번째 맵 무조건 개 털린다는 얘기잖아. 오케이. 스쿼럴걸 필요 없었는데 잘 됐다. 이번 턴에 에너지 일을 더해주고 이 카드가 파괴되면 윈터 솔저가 생기는데 나는 파괴할 방법이 없네. 저기에는 당연히 블루마블이 들어가야죠. 이렇게 가볼까? 자, 안젤라랑 나이트크롤러. 상대는 가운데다가 안젤라 냈고, 이 코스트에서 가장 좋은 카드 뭐예요? 라고 하면은 안젤라예요. 이 코스트 카드 원탑이 안젤라. 이 구역의 카드가 하나만 있다면 해당 카드에 플러스 오 파워를 부여합니다. 내고 내고. 왜냐면 상대가 마지막 턴 가득 안 채울 것 같거든? 봐봐, 안 채우잖아. 마지막에 가득 안 채울 것 같았어, 느낌상. 그런 느낌이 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리자드맨이 있으니까 상대는 마지막에 힘을 실어야 되고, 그래서 블루마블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가 덱에 세 개가 있고 망할 확률, 존망할 확률은 삼십삼 퍼센트야. 세 장 중에 두 장을 뽑아야 되니까. 자, 삼십삼 퍼센트의 확률. 상대는 벌써 냈어요. 왼쪽에다가 벌써 냈어요. 벌써 내버렸어요. 여기서 내가 <laughs> 블루마블 안 나오면은 존망하는 거예요? 나왔다. 이겼다. 응, 나 여기다 블루마블 내면은 여기다가 삼삼삼삼 되면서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지들끼리 또 빠락빠락빠락 해서 삼삼구에서 십이에 구하면 이십일 된다. 그러면은 카자르는 그냥 이고 이십일 되면서 여기에 사사사사사 붙으면은 아이고 이거는 그냥 스냅각이네. 운빨 게임 맞습니다. 그렇지만 운빨 플러스 뇌지컬이 필요한 게임이에요. 자, 요렇게 되면 이십일. 첫 번째 이십일, 일, 일, 일. 야, 마블끼리는 그거 아니냐? 어? 이십사네. 그래, 마블끼리도 해줘야지. 자, 요러면서 가볍게 승리. 어, 골고루 가자. 골고루. 첫 번째 이겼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이기면 된다 마인드로 골고루 갑시다. 이렇게 하면 스냅! 난 자신 있어! 스냅을 하라고! 스냅! 자, 상대도 카드 가득 채웠죠?
탈출 안 하네. 남자네, 쟤. 쟤 남자야. 어? 카자르가 힘 좀 쓰신다? 어? 어? 카자르가 힘 좀 쓰신다? 그래봤자 나는 블루마블이라는 거. 이런 빤스만 입은 아저씨랑 망토까지 두른 아저씨랑 누가 더 세 보여? 당연히 망토지. 그냥 이겨버렸네. 오, 야, 좋다 이거. 짱치대. 오, 좋네. 자, 각 플레이어의 손에서 뽑아서 이 구역에 한 장씩 녹습니다. 아, 야, 얘 왜 좋은 곳 뽑아 얘는. 아니 이거, 야 이거, 아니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이걸 지금 게임이라고 만들었냐 이걸? 더럽다 더러워. 그냥 내가 탈출한다. 자, 상대방의 카드를 하나씩 뽑습니다. 어, 이거 되게 좋다 출연. 아, 쟤는 스퀴럴걸 내고 나는 카드 없고. 야 이거 뭐, 아니 두 판 연속 왜 이래요? 일 코스트 이 코스트 안 나오는 거 이거 말이 됩니까 이거? 아, 두 판 연속 왜 이래요? 아, 나 진짜. 야 잠깐만, 야 같은 사람이라고? 야 유납을 그럼 이거 핵 쓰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유납을 핵 쓰는 거 아니야? 왜 두 판 연속 지만 이렇게 재수가 좋아? 자, 다섯 번째 턴에 나 좋은 카드 나가면은 내가 이기는 거지. 근데 그지? 나 지금 육 코스트도 있고 오 코스트도 있고 사 코스트, 사 코스트, 사 코스트 다 높잖아. 야 다 높아 나 지금. 야 이거 오 턴 가면 내가 이길 수 있겠는데? 어? 이거 잘하면 이기겠는데 이거? 자, 지금 상대 스냅 눌렀잖아. 나도 스냅 눌러. 그리고 오 코스트에 그랜드 센트럴역 다섯 번째 턴에 내 손에서 한 장을 뽑아 넣습니다. 거기에서 인피니트가 나가면은 전설의 레전드각 찍으면서 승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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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레전드각. 어? 야! 다섯 번째 턴에 각 플레이어의 손에서 카드를 한 장씩 뽑아. 아, 잠깐만. 내 손에서 뽑는 게 아니네? 자, 이제 <laughs> 신에게 기도합시다. 이게 바로 기도 메타, 기도 덱이에요. 기도를 해서 그랜드 센트럴역 두 군데나 나왔기 때문에 내 카드 좋게 나가길 기도하는 겁니다. 자, 기도합니다. 기도. 기도 메타 간다. 자, 기도 메타 가자.
자, 나이스. 어, 뭐야, 상대 오딘 나왔어. 엄마? 엄마 어디 가셨어요? 나이스 인피니티! 상대 헐크인데 나 인피니티야. 내가 그랬지. 내가 이길 수 있다고. 야, 이거 이겼다. 자, 여기에서 상대 샹게임 더럽게 하게 할 수 있는 샹치가 나갑니다. 여기서. 와, 기도 메타. 야, 이건 진짜 유튜브 각이다. 내가 아, 상대 탈출했어. 아. 야, 여기서 고를 해서 내가 최종에 팔 점을 먹어야지 유튜브 각 오케이를 외치지. 지금도 물론 유튜브 각 오케이지만. 아, 너무 아쉽다. 딱 오늘은 오십 레벨까지 가야겠다. 오십 레벨. 이 구역에 파, 카드를 내면 파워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이 구역에 카드를 내면 해당 카드의 복사본을 다른 구역에 추가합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은 이거 짤짤이로 맵 채우는 덱인 나한테는 안 좋거든. 난 저코스트로 카드 여러 장을 내는 거고, 이거 고코스트 카드 조그만한 애들 있는 애들이면은 걔네들이 유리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 턴 버려야 됩니다. 이거 자, 여기서 짤짤이 카드 내면 안 돼요. 왜냐면 요거 내는 순간 첫 번째, 두 번째 작살나니까. 그렇다고 얘를 내기에는 얘는 코스트 먹는 카드가 아니고 상대 코스트를 없애는 카드거든? 턴 넘어가야 돼 이거는. 이랬는데 삼 코스트 카드가 안 나온다? 나는 그럼 죽는 거지. 죽었네 나. <laughs> 카드를 지금 안 냈는데 사 턴 이후 게임이 종료된대. 그럼 방법이 없다. 여기서 지금 사 턴 이후니까 스퀴럴걸로 여기 맵 전체를 도배하고 사 코스트에 카자르를 내면서 싹 다 먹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지금 스퀴럴걸이 복사돼서 두 장씩 가면은 얘가 한 장 되니까 얘가 여기 나가면은 무조건 여기는 채워질 거고, 이 상태에서 센터 카자르 삼 코스트가 나와서 이렇게 되면 잘하면은 이겨볼 각은 보이는데, 자, 맨 왼쪽은 못 먹을 것 같고요. 뭐 내 카드 다 부실래 너?
자, 이렇게 되면은 자, 가득 찼고요.
시간 다 됐어요.
여기에서 요걸 내면은 얘가 여기 나가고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야, 이거 스냅 각이다. 야, 스냅 각입니다 이거. 얘 너는 스퀴럴걸이라고 하지 말고 저글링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와, 이거 진짜 물량공세 미쳤다 얘. 찍! 상대가 찍 소리도 못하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스퀴럴걸인가 보다. 이거 물량공세 미쳤다 이거. 야, 이거는 내가 질 줄 알았는데 우리 스퀴럴걸이 다람쥐 복사해가지고 이겼다 이거. 너 그거 하나 먹지? 나머지 내가 다 먹는다. 봐라. 왼쪽으로 이제 복사해줄 거거든. 그럼 이제 내가 두 번째, 세 번째 다 먹는다. 응, 승리. 이렇게 머리 쓰는 게 이게 너무 재밌어요 진짜. 마블스냅 이게 개꿀잼이야. 내가 초반까지만 해도 카드가 꼬여갖고 계속 코스트 낭비해서 질 줄 알았는데 네 번, 아, 세 번째 맵이구나. 세 번째 맵에서 그 사 턴 매치 종료가 뜨는 바람에 이렇게 스퀴럴걸이 빛을 발휘하네. 요건 뭐 낼 거 없으면 한, 한 장 정도는 내줘도 괜찮아요 스퀴럴. 여기 로켓맨만 아니면 좋겠다. 오케이. 이 구역에 카드를 내면 파워가 두 배로 증가합니다. 가자 리자드맨. 그렇죠. 지금도 재밌는데 친선 나오면 인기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지금 저희 톡방에 가위맨이라는 어린 친구가 실버에서 놀면서 애들 좀 이겼다고 막 저한테 친선 나오면은 이길 수 있다고 자꾸 도발하고 덤비는데 친선 나오면 찍소리도 못하게 그냥 가위로 오려버리려고. 이 엘렉트라는 히든 카드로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돼. 오메! 오메! 조사 물었다. 소드마스터 십이 코스트. 너는 샹치로 내가 없애버린다. 이 샹치 나오면 이기고 안 나오면 진다. 아, 이게 샹치 덱의 매력이구나. 지금 슈리의 연구소가 나와가지고 여기다 샹치 내면은 무조건 먹어버리는 거군요. 이게 이겼잖아요. 이거 이러면은 이겨버렸어요. 이거 이거 이겨버렸어요. 이겨버렸어. 자, 첫 번째 맵 제가 먹었고요. 두 번째 맵 헐크버스터. <laughs> 응, 잘했어. 아, 잘했어. 야, 샹치 십육밖에 안 돼? 어이, 삼십이까지 올라갔어? 계속 올라가 보자, 우리. 갈 때까지 가자. 어, 좋아, 좋아, 좋아. 내가 이거 샹치 일부러 안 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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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드를 내, 안 낼 수가 없네? 어, 그냥 턴 넘겨줄게, 내가. 여기서 내가 턴을 넘기면은 얘는 인피니티 덱이라고 착각을 할 거야.
자, 상대가 착각을 하면서 스냅까지 누르도록. 때는 스냅을 빨리 누르면 안 돼. 심리전. 내가 계속 고민하고 있고 고민하고 있고 고민하고 있고 내가 뭔가 불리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도록 턴 종료를 빠르게 누르면 안 되고 턴 종료 직전, 끝나기 직전에 스냅과 턴 종료를 동시에 따닥 눌러줘야 돼요. 이게 심리전이야. 이게 심리전. 그리고 일부러 내가 오 코스트 안 내는 거, 이게 심리전이야. 상대에게 내가 인피니티 덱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거지. 물론 상대가 그렇게 상대방의 덱을 파악할 정도의 지능이 없더라도 이길 수 있도록 현재 상황이 나한테 유리해야 되는데 현재 상황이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 자, 오, 사, 삼, 이, 일. 자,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샹치 내주고 내주고 내주고. 자, 그러면은 육 코스트 되고 십사. 오케이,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거 첫 번째, 두 번째 먹으면서 무조건 이기고, 세 번째도 먹을 수 있고, 두 번째는 제가 무조건 먹었고요. 얘가 첫 번째랑 세 번째를 나눠서 내려면은 왼쪽에 육 코스트, 오른쪽에 일, 이, 오 코스트인데 육 코, 오 코 합치면 십일 코잖아. 육 코스트로 나눠서 내가지고 십일 코스트 채우기 쉽지 않거든요. 밸런스 조절하기도 힘들고. 아, 물론 얘가 지속deck이라든지 캡틴 마블을 이용하는 덱이면은 그렇게 밸런스 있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얘 보니까 소드마스터에 헐크버스터에다가 그리고 아이언맨까지 있잖아. 한 구역을 후벼 파는 덱이야. 한 구역을 후벼 파는 덱. 그러면은 얘는 이걸 나눠서 못 내. 왜냐? 한 구역을 올인하는 덱이거든. 밸런스 있게 나눠낼 수가 없어. 내가 이겼어 이거는. 스냅 눌러. 자, 스냅. 난 자신 있어. 스냅. 스냅. 난 자신 있다고. 자, 봐라. 봐라. 얘는 밸런스 있게 못 낸다 그랬지. 야, 이거 샹치가 대박이네. <laughs> 샹치가 대박이에요. 얘가 샹 게임 더럽게 하네 하면서, 샹 게임 더럽게 하네 하면서 핸드폰을 던지게 만드는 샹치 덱. 내 말대로 이거 밸런스 이게 잡기가 쉽지가 않다니까. 어우, 덱 좋다. 샹치 개사기인데? 아, 스플리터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가볍게 플래티넘 찍었고요. 하루만에. 어, 제가 원래 비브라늄까지는 갔었으니까 이 새로운 덱, 염량의 새로운 염량의 샹치 덱이 장착이 됐으니까 갤럭틱까지는 가봐야겠다. 갤럭틱까지는. 자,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하고 또 내일 할 수 있으면 또 하도록 할게요. 매일같이 하루에 한 네 시간, 여섯 시간씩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